어디? 이런 이런 자세로는 안 되잖아. 응. 저 안이 낫겠다 그러면 어두어 어두워갖고. 어두워 너무, 너무 어둡다. 응. 낮에 같으면 괜찮았는데. 응. 오늘 베트남 현지 여직원. 인터뷰가 있어가지고 이게 조용한 카페를 찾아왔습니다. 아, 오늘 락이 직원 모집하려고 지금 직원분 인터뷰하러 나왔습니다. 그 나이 한번 물어봐봐요. 살 23살. 사무직 경력이 있는지 한번 물어봐봐요. 한국 음식은 뭐어셔본거 있는 거물어밥먹 야, 겠다 김밥 떡떡 떡볶이. 떡볶이. 초밥은뭐 일본 거 한국 거다비슷요 아, 짜파게티. 아, 그런 짜파게티는 직접 해가 먹는 건데. 어, 한국 음식 그러면은 v 에 나오는 거. 아 짜파게티도 팔아? 응. 어 그렇구나 음. 그러면 베트남 음식은 잘 하시는가? 베트남 음식은 잘는가은잘 하시는가? 간단한거 한국에 만약에 간다면 은 제일 가고싶은 데가어디라가고 <S> 서울, 부산, 제주. 서울? 서울, 대부분 서울이지. 음, 서울에 이제 우선 순위가 많다 제일 많지. 근데 서울 말고도 베트남에서는 인기 있는 데가 부산, 뭐 이렇게 또 인천. 왜 그런가 하면 이제 인천도 서울 가깝기 때문에 다니기가 편해 인천이. 그래서 인천도 좋아하고, 음, 제주도 좋아하고. 한국에 지금 굉장히 많으니까 혹시 한국에 이제 친구나 친척 지금 가서 결혼해서 사시는 분 계시나요? 앞으로 그러면 같은 고향이니까, 언니고 하니까, 음. 다음 한국에 오면은 음. 되네. 아는 사람이 여기 있으니까. 음. 그러면, 또몇분더 그 만나보고 우리가 결정해야 되니까, 뭐, 나중에 연락한다고, 이제 드린다고 이야기해요.